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샤워메이트 산양유 비누 두 종과 산양유 바디워시 두 종을 소개해 보려고 준비를 했고요. 먼저 이렇게 샤워메이트 산양유 비누 두 종을 소개해 볼게요. 이렇게 예쁜 박스에 담겨있는 비누 두 종은 화이트 우유향과 딸기 우유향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 비누 두 종류 모두 자연 그대로의 건강한 피부를 위한 국내산 산양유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 비누예요. 두 가지 모두 다 향이 너무 좋은데 우선 이 파란 박스에 담겨있는 비누는 이렇게 화이트 우유향으로 <gasps> 낱개 포장 이렇게 다 하나씩 돼 있고요. 이 박스를 여는 순간 이 부드러운 향이, 비누 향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핑크 박스는 딸기 우유 향입니다. 이렇게. 오, 이렇게 이것도 낱개 포장이 돼 있고요. 이렇게 박스를 여는 순간 그냥 딸기 우유 그 냄새가 나요. 진짜 부드러운. 이렇게 비누는 향도 너무 좋지만 샤워메이트 산양유 비누는 피부를 맑게 도와주는 알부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피부의 보습을 도와주는 비타민 E 성분까지 함유되어 있어서 이렇게 뛰어난 보습 효과와 영양까지 들어있는 비누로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산양유 바디워시 두 종입니다. 이렇게 오리지널과 마누카허니 두 가지 향이 있고요. 모유와 유사한 단백질을 함유한 산양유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케어해주는 약산성 바디워시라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촉촉하고 부드러운 마무리감으로 부드러운 피부결 케어도 가능한 바디워시 두 종이에요. 샤워메이트 바디워시는 네덜란드 산양유 성분이 1000ppm 함유되어 있어 피부 보습과 장벽을 보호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피부를 부드럽게 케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프리바이오틱스가 함유되어 있다고 되어 있는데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이 베타글루칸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영양을 부여해줍니다. 이렇게 두 가지 향이 있는데 취향에 맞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오리지널은 이제 포근한 그런 베이비파우더향이고요. 이쪽은 마누카허니 향입니다. 특히 이 마누카허니 향은 고보습이 필요하신 피부에 사용하면 더 좋습니다.
이런 쫀쫀한 거품이 특징인데 <gasps> 생크림처럼 엄청 부드러워요. 충분히 이렇게 거품을 내서 바디워시로 사용하면 좀 더 이제 부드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거든요. 향이 진짜 너무 좋네요. 베이비 파우더 향의 정석이에요. 지금 딸기향 비누고요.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렇게 비누를 칠하는 동안 이 비누에서 딸기향이 정말 은은하게 나는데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적당량 거품을 내서 향이 진짜 사랑스럽네요. 저번에 런닝맨에서 보니까 지석진 씨가 이렇게 미국 대통령을 비누 대통령이 뭐냐고 잘못 듣던데 그때 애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왜 그렇게 바로 애경이 나왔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향이 좋네요. 이렇게 제 욕실에서는 샤워메이트의 바디워시와 비누를 꾸준히 사용하고 있고요. 기분에 따라서 바디워시는 이렇게 달콤한 향이나 아니면 이렇게 부드러운 밀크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샤워메이트 제품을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